제일 밑에 있는 그림에서와 같은 RLC 직렬 교류 회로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제일 위에 그림에 있는 LC 회로입니다. 축전기가 있는데 이 축전기를 충전시킨 다음에 인덕터에 연결해서 스위치 닫아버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전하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운동을 반복합니다. 전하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은 전류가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이죠. 도선의 저항은 없는 것으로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LC 회로 전체 에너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전류가 왔다 갔다 함에 따라서 에너지가 축전기에서 인덕터로, 인덕터에서 축전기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제는 LC 회로에 저항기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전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저항기를 지나가게 되겠죠. 전류가 저항기를 지나가게 되면 에너지 손실이 생깁니다. 저항기에서 에너지 손실은 전류가 흐르는 방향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LC 회로 전체 에너지가 저항기에서 싹 다 내부 에너지로 전환되어 버렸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전하의 움직임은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LC 회로에 저항기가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하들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주기적인 운동을 하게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항기에서 소비되는 만큼의 에너지를 교류 전원을 연결함으로 해서 에너지를 공급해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교류 전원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전하를 강제적으로 진동시킴으로 해서 저항기에서 소비되는 만큼 에너지를 회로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교류 전원이 전하를 강제적으로 진동시킨다면 그 진동시키는 진동수가 있겠죠. 그 진동수와 제일 위에 그림에 있는 LC 회로에서의 전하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진동수가 같아졌을 때 RLC 직렬 교류 회로가 공명 상태에 있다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진동수와 각 진동수 사이 이런 관계가 있거든요. 진동수를 안단 말은 각 진동수를 안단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했던 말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교류 전원의 각 진동수와 제일 위에 그림에 있는 LC 회로에서의 각 진동수가 같아졌을 때 RLC 직렬 교류 회로가 공명 상태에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공명 상태에 있다면 그 각진동수는 LC 회로에서의 각진동수 루트 LC분의 1과 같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공명 각진동수가 요겁니다. 그래서 공명 각진동수를 오메가 제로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덕터 유도계수와 축전기의 전기 용량을 대입해서 공명 각진동수 정해보게 되면 1 곱하기 10의 3승 라디안 per sec입니다. 근데 교류 전원의 각진동수가 공명 각진동수의 2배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공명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한 주기란 시간 동안 교류 전원이 회로에 전달하는 에너지가 얼마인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덕터와 축전기에서 리액턴스부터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액턴스는 저항기에서의 저항에 대응되죠. 그렇기 때문에 단위 옴입니다.
인덕터에서 유도 리액턴스 XL부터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L 오메가 L이거든요. 근데 오메가는 공명 각진동수의 2배, 그래서 2 곱하기 10의 3승 라디안 per sec. 그 다음에 인덕터 유도 계수 대입해서 유도 리액턴스 구해보게 되면 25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축전기에서 용량 리액턴스 XC 오메가 C분의 1, 그래서 알고 있는 값들 다 대입해서 용량 리액턴스 정해보게 되면 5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RLC 직렬 교류 회로에서 임피던스 Z를 정할 수 있습니다. 임피던스 이렇게 되거든요. 저항기의 저항 15옴, 그 다음에 좀 전에 정한 두 개의 리액턴스를 대입해서 임피던스 정해보게 되면 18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건 교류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류를 다루고 있지만 직류처럼 취급해주고 싶으면 RMS 값들을 이용하면 됩니다. 교류 전원의 RMS 전압이 얼마냐면 50V입니다. 그렇다면 RMS 전류는 RMS 전압을 임피던스 Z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2.78A입니다. RLC 직렬 교류 회로에서 축전기와 인덕터에서는 에너지 손실이 안 생깁니다. 에너지 손실은 저항기에서만 생깁니다. 그러면 교류 전원이 회로에 공급하는 에너지는 저항기에서 손실되는 에너지만큼을 공급하게 되겠죠. 저항기가 직류 전원에 연결되어 있다면 저항기에 전달되는 전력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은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교류를 하고 있지만 직류처럼 취급해주고 싶다면 저항기에 전달되는 전력 구할 때 이 I를 RMS 전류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RMS 전류와 저항기의 저항 대입해서 교류 전원이 회로에 공급하는 전달하는 전력 구해보게 되면 77.2W 나오게 됩니다. 이제 한 주기라는 시간 동안 교류 전원이 회로에 전달하는 에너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이 정해졌으니까 특정한 시간 간격 델타 T라는 시간 동안 회로에 전달하는 에너지를 구하려면 전력에다 델타 T 곱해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 주기라는 시간 동안 구하려고 하죠. 그래서 주기 T로 바꿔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기와 각진동수 사이 이런 관계 있거든요. 전력과 각진동수 대입해서 구해보게 되면 0.242줄 나오게 됩니다. 단위를 미리줄로 바꿔버리게 되면 242 미리줄에 해당되겠죠.